먹어, 근데 양도 안 먹어.
저희는 어디 갈 거니?
그걸.
아, 찰리도 지금 저거 그냥 오라 그래서 오고
시다의 어제만 해도 연태고량주를 개항할 술입니다 그러더니 지가 연태에 당했어.
어제 겁나 먹었어.
<laughs>
요 사거리 거기다 딱 주차 되냐?
아니면은 저
주차장은 당구장 주차장이에요. 뒤에 있는 주차장.
아니요 형, 그 아래쪽에 그 도로가에 있는 데 있잖아요. 거기 가서 거기 주차하면
도로가에 뭐가 있어?
사거리에
수환아, 이거 소리 나나 한번 들어봐줘.
파출소 옆에.
소리 안 난다 그래.
인스타야?
아니? 유튜브.
아, 잠깐만, 이거 동생 계정이라서
아, 구독도 안 돼 있고.
구독이 안 돼 있어. 어, 미안하다. 이거 동생 계정이야.
아, 진짜.
얼마 전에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야 씨.
아, 진짜. 아, 너무하다. 구독도 안 해주고. 아, 소리 난다.
얼마 전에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아, 잠깐만, 내가 내 계정으로 들어갈게.
아, 진짜 너무하네.
아니 잠깐만, 야, 야 봐봐.
구독도 안 해주고.
아니 야 봐봐.
아, 진짜?
봐봐. 내 도작이잖아. 내가 아니잖아.
아, 됐어.
야 봐봐. 나 내 계정 들어가 볼게. 내 계정 지금.
됐어. 아. <laughs>
아니 아니라고 진짜. 아니 잠깐만.
영으로 온 건 이제 순증이 아니라 판매이야.
근데요.
박스.
어우, 이제 유스 같아.
봐봐, 구독 되잖아.
축구하는 애 같아.
라이브냐?
네. 근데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은 아까는 그거 아니었고 지금은 막 이렇게 약간 손이 많이 흔들리더라고.
끊기더라.
흔들림 보정이 안 되더라고.
이 수전증 때문에 그런 거지.
아, 그러니까.
가, 먼저 가.
싫어.
뭐 싫어, 가야지.
눈높이 가야 돼서 안 갈라고.
아, 너도 바쁘구나.
기분 보고 가.
아직 다 안 나왔지?
네.
운이도 안 나왔고.
왜 이렇게 안 나와?
개인 훈련하나?
아니지 뭐 저기
전화 이쪽으로 와.
그 골대 그 마지막 얘기하고
아.
아, 커피 사는 거 하나?
들어가
가보자. 우리가 가보자.
프로 방송인.
아, 허리 아파 갖고. 허리 아팠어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핸드폰으로 하면은 손 떨리는 게 보정이 안 되더라고.
아, 그래?
예. 그래 갖고 아까 일부러 그 카드 아니 그 고프로로 했는데
아까 살짝살짝 끊기던데?
그렇다고 하더라.
어.
나
우와. 아, 이제 붕어빵 5개 남은 건가? 이제 받고 계시구나. 알겠습니다. 아, 쩐대도 밥 먹고 가나?
모르겠어요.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서.
차차차차.
아니 단장님 오셔요.
네,
우영쌤 오세요.
오라고 해가지고.
달라고?
네.
해야 되잖아.
아까 재한 오빠한테 물어봤더니 그랬어서 다시 5만 원에 1시간밖에 못
야, 좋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아니, 오래 깼다 얇네. 이거 작년 거랬는데요? 그 정도는. 속을 넣다 말았는데?
정말
아, 모르겠어.
근데 날짜가 어, 확실히
추운데 어묵이라도 좀 드세요. 드셨어요?
장어도 해야 되는데 뭐.
<laughs>
나만 먹라고.
때문에 아니라 그게 이렇게 빨리 뛰는 거를
저기?
둘, 여섯, 여덟, 열, 12.
아,
12개.
나 내일 오후판을 난 내가 보니까
술바형 오는데?
에?
아니, 좀 오케이. 근데 안에 카고안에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.
초계가 뻔뻔해.
저를 구경 좀 하자.
그러니까 지금 이거 입다.
어떻게 왔어요?
아니 5시 좀 넘으면 올 거야.
응?
어떻게 왔어? 추운데.
이걸로 이거 보러 갔지.
이게 최고죠.
근데 이거는 나 작업해.
동화 어떻게 허락? 어? 동화 허락. 이게 제일 좋은 거야.
죄송합니다님. <laughs> 두 명 보고 있는데 그게 누군지 몰라.
<laughs> 아, 보고 있어?
<laughs>
12시 안에 오라고?
어.
이거 하나 먹어. 존나 맛있어.
맛있어? 아, 사서 먹고.
많이 남을 것 같아.
훈련은 봤어? 쩐대요? 선수들?
선수들 훈련했어요.
아, 했어.
응, 응.
5시 반까지 하는 거 아니었어 원래?
5시까지. 이 커피차 이거를 5시 반까지.
저희 아빠 말이 딱이라서.
안녕하세요.
밤에서 뭐 안 사는 거 거의.
가면서 아무것도 안 샀어.
아, 밤에서? 수고하셨습니다. 세란이만 존나 하고
어묵이라도 좀 주세요. 추운데.
쇼핑?
아무것도 안 해.
쇼핑 감당돼 거기? 가면서 많이 싼가?
아니 뭐 할인율은 높은데 달러가 비싸니까 그냥 숨기려는 거 내
그러니까. 말라고 원체 비싸가지고.
그러니까
이제 바빠가지고 장어 먹으려고.
이제 끝난 거?
네.
여자친구랑 넘어가는 거.
아니.
빨리 갈게요. 아, 오늘 회식이라고 했지?
그러니까 당황했어. 그러니까 뭐 강원도
깎아줘.
사고 아니야?
에?
잘 잡았어요.
어묵이라도 주세요.
좀 아까 나 아까 라이브로 갖다 먹는 거.
아, 다 같이 가야 돼서 빨리.
다들 늦었나 보다.
안 남겼다. 가져가면
그냥 어묵 국물이라도 가자. <laughs> 추워 보이셔가지고. 그러니까
야, 이거 아무도 안 먹어서 찾았다, 야. 어떻게 했냐?
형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남는 거 우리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
회장 권한 남용 현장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고마워요.
저기 선수들 아직 나오는데?
응? 그냥 얹어줄까?
응, 안 가져가신 분, 안 가져가세요.
어묵이라도 드세요. 아, 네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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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그냥 많잖으니까 10,000원만 해줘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저기 진 사람이.